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올렸던 영상, 자, 충주 요 사진을 같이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옆에 렌즈가 하나 들어와 있죠. 제가 지금 요때 사실 이제 해가 뜨기 전이고 그래서 어두워서 사실은 못 봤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도 찍고, 요건 이제 혹시나 노출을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이제 여명이 올라오는 요 부분이 날아가지 않게 이제 촬영을 하셔야지 좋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이 암부 쪽이 나중에 이제 보정할 때 좀 힘들 수 있을까봐 이거 이제 두 장을 찍어 놨어요. 살짝 밝게. 혹시나 이제 합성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제 촬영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카메라가 보여가지고 이렇게도 이제 한 장을 찍었는데, 지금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확대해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안개가 펴가지고 여기가 좀 많이 가리죠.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카메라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뭐 보정을 하면 이제 이 사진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요 뒤에를 이제 컴퓨터로 자세히 보니까 여기가 이제 요 사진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두 개, 요 세 개 중에서 본 거는 요 아래는 어차피 잘라낼 부분이라서 요 사진을 골라서 이제 보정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같이 보정을 해볼게요. 뭐 이제 요런 사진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일출 사진 보정법 이런 쪽에 속하죠. 그래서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일출 사진 같은 경우는 뭐 여명이 이제 밝아오는 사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요 이제 여명이 밝아오는 빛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죠. 여기 이제 빨갛게 올라오는 이제 색을 좀 잘 살리고, 지금 뒤에 원본에서 보시면은 하늘이 좀 이제 파란색인데 좀 밋밋하죠. 그래서 이런 이제 파란색을 조금 더 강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암부가 묻혀 있죠. 요런 부분에 물안개하고 나무하고 디테일을 이제 밝기를 조금 올려줘서 조금 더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사진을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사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진을 열고, 자, 기본값으로 이제 설정을 해놓고, 지금 사진에서 보셔도 이렇게 이제 빛이 갈라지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느낌이 괜찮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별인지 금성인지는 정확하게 이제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도 시간을 지금 한 2분 정도 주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이런 느낌도 났죠. 자, 그래서 이제 사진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제 보정을 할 때도 일단 찍을 때 당시에는 이렇게 이제 잘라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후지 GFX 50R이다 보니까 비율이 항상 4:3이에요. 그래서 항상 위아래 트리밍 할 생각을 하고 찍어야 돼요. 이 사진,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정사각형으로 만든다 그래도 이런 사진은 좀 어울리는 사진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물이 쭉 흐르고 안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와이드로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명 빛부터, 우리가 이제 장노출 보정할 때도 많이 쓰는 기법이잖아요. 제가 제일 쉬운 방법으로 레이어 하나만 복제를 해가지고 계속 그 작업을 하니까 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레이어를 많이 쌓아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 있는데, 뭐 간단하게 이 정도 사진은 보정이 다 돼요, 디테일이. 자, 그래서 일단은 노출을 한 요 정도로 지금 여명빛이 조금 더 살아나게, 자, 이렇게 해서 열기. 자, 그리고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가 이제 하나 생겼죠. 자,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A 눌러서, 자, 이제 카메라 로우 필터로 다시 들어가고요. 자, 여기 이제 들어와서 그 다음에는 하늘을 조금 더 파랗게 만들어 볼게요. 자, 하늘을 이렇게 파랗게 만들고, 자, 채도를 조금만 올려줘 볼게요. 자, 채도를 이 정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러면은 Alt 키를 누르시고, 자, 여기 레이어 마스크를 이렇게 씌워주세요. 자, 이제 검정색으로 레이어 마스크가 생겼죠. 전경색은 흰색. 그라데이션 도구로 알파벳 G 눌러서, 자, 첫 번째 있는 이 도구를 선택하시고, 자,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파란색이 살짝 입혀지죠. 자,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컨트롤 쉬프트 E 해서 레이어를 다 합쳐주고, 자, 그리고 수평을 먼저 맞춰 볼게요. 자, 그리고 그 전에 여기 지금 먼지가 보이죠? 미러리스 단점이 먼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알파벳 J 눌러서 spot focus brush죠. 그래서 이제 패치 도구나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요 작은 걸 써요. 제일 위에. 자, 여기서 점 크기를 해가지고 찍어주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수평을 맞추고 트리밍을 먼저 해볼게요. 원래 이제 트리밍을 좀 나중에 하는 편인데, 지금 여기 이제 카메라도 들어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보기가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비율을 지워버리고, 자, 이쪽 끝으로 쭉 당기고 아래로 내리고, 자, 일단은 수평을 먼저 맞춰야 되니까 지금 여기가 이 다리에다가 제가 이제 수평이 지금 여기도 보면은 산 쪽으로 보면 살짝 틀어졌죠. 여기에 조금 그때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사진이 조금 이제 애매한 게 맨날 이제 딱딱 맞춰져 있는 그런 사진을 보다 보니까 이 다리는 이쪽으로 살짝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섬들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그래도 조금만 틀어 가지고, 자, 이 정도로만 틀어서 다리가 좀 올라가더라도 수평이 맞아 보이게 이렇게. 자, 그리고 아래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자, 윗부분은 한 3분할 정도. 이 3분할에 딱딱 맞추면은 사진이 이제 재미없을 수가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는 풍경으로는 아, 이것도 이상하고 저것도 이상하고 뭐 잘 안 될 때는 그냥 3분할에 맞추면은 제일 가볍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아랫부분을 조금만 더 이렇게 들어 올릴게요. 이 정도로 하고, 위에도 조금 더 내리고. 자, 그럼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트리밍을 했는데 이 다리 부분이 빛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에 좀 기울은 게 좀 너무 보이죠. 여기 조금만 다시 잘라낼게요. 각도를 조금 틀어서 한 이 정도만. 자, 이 정도로 해서 확인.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두운 부분을 좀 살려야 되겠죠. 자, 컨트롤 J, 컨트롤 Shift A. 자, 그 다음에 어두운 영역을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자, 근데도 지금 밝아지지가 않았죠. 자, 그래서 이런 거는 100%로 확대해 놓고 노이즈나 이런 걸 이제 봐 가시면서 작업을 해야 돼요. 자, 제가 볼 때는 한 요 정도까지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노이즈가 살짝 살짝 올라오죠. 자, 그러면은 여기 세부 메뉴에 들어가서 자, 노이즈 감소 기능을 좀 켜주고, 요것도 나무나 이런 이제 디테일이 날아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확대를 해가지고 보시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선명 효과도 조금 주고, 그리고 밝기를 조금 더 올려줘 볼게요. 자, 그리고 자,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이쪽 부분이 조금 이제 너무 밝은데, 자, 노출을 조금만 내리고, 조금 밝아도 어차피 이제 브러쉬나 그라데이션으로 부분 부분 작업을 하면 되니까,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어두운 영역 쪽이 지금 보라색 영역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 화이트 밸런스 도구에서 색조를 녹색 쪽으로 이렇게 살짝만 바꿔볼게요. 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전후로 한번 보면은 지금 이제 엄청 많이 밝아졌죠. 자, 밝기를 두 스탑 올리고 어두운 영역도 끝까지 올리다 보니까 엄청 많이 밝아졌죠. 자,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노이즈가 이제 그렇게 많이 생기지는 않죠. 자, 그래서 확인. 자, 그러면 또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알파벳 G 그라데이션 도구를 누르시고, 자, 여기 이제 첫 번째, 아까는 이제 첫 번째 도구로 쭉 위로 이제 긁어서 내렸죠. 자, 이번에는 요 부분에서 요 부분하고 요 정도까지만 밝아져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작업을 해 놓은 거니까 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다 밝아지는 것보단 중간 부분만 밝아지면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 네 번째 보시면은 여기 반사 그라디언트 요 도구를 딱 누르셔가지고 가운데 부분을 자, 클릭해서 자, Shift를 누르시면은 직선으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부분 정도만 이렇게 딱 긁어주면은 자, 간단하게 지금 요 가운데 부분만 살짝 밝아졌죠. 자, 전후를 보면은 아주 간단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거 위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Shift 키 누르고 이번엔 좀 이렇게 위쪽으로. 자, 한번 봅시다. 전후. 자, 그리고 이 아랫부분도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여기만 어둡고 그러니까 좀 부자연스러워 보이죠. 여기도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살짝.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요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미세하게 이제 이런 나무 부분 작업할 때는, 자, 이제 브러쉬 도구 알파벳 B 눌러서, 자, 불투명도는 20%로 작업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만 더 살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살짝 살려주고, 자, 이쪽에도 나무하고 여기를 조금만, 여기도 나무도 조금 더 살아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하다가 여기가 좀 너무 많이 살아난 것 같죠? 이런 데는 알파벳 X 누르시면은 변경색이 검정색으로 바뀌죠. 그러면은 원래 상태로 이렇게 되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다 싶으면은 이 효과가 이제 많이 적용이 된다 그럴 때는 숫자 2를 눌러서, 자, 10%로 바뀌죠. 요렇게 다시 칠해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조금 더 밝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X, 여기는 조금 더 밝히고, 지금 물 안개가 피면서 나무가 있는 요 부분하고 요쪽으로 좀 시선이 몰려야 되잖아요. 밝기나 이런 거를 조절을 해서 지금 이제 사진의 시선을 요쪽으로 이제 몰아주는 거죠. 자, 그리고 요 끝에 부분도 여기가 너무 밝으니까 X 눌러서 살짝 어둡게. 자, 이쪽 부분도 조금만 어둡게. 자, 여기 나무 부분은 조금 더 밝혀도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살짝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자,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눈에 이제 많이 들어오게 바뀌었죠. 자, 그러면은 요것도 컨트롤 쉬프트 E 눌러서 레이어를 합쳐주고, 자, 그 다음에는 sharpen 효과를, 선명 효과를 좀 줄 거예요. 여기 이제 노이즈 감소 기능도 살짝 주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확대해 봤을 때, 자, 요게 지금 100% 정도인데 사진이 살짝 이제 좀 흐릿해 보이죠. 자, 컨트롤 J. 여기서는 포토샵에서 unsharp mask 기능이나 뭐 이런 걸 사용했어도 되는데 그냥 카메라 Raw 필터로 저는 해볼게요. 컨트롤 J, layer 하나 복제해 놓고 컨트롤 쉬프트 A.
여기도 이제 100%로 확대해 놓고, 자, 세부 메뉴로 들어가서, 자, 선명 효과, 그 다음에 한 50 정도로 줘볼게요. 50 정도로 주고, 자, 반경을 조금 더 올려주고, 세부 묘사, 그 다음에 마스크는 한 3 정도. 자, 그러면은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전후로 한번 볼게요. 자, 전후. 자, 이렇게 살짝 이제 디테일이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자, 이제 디테일이 살아나는데 이렇게 이제 그냥 뿌옇게 표시가 돼야 돼. 물이 흐르는 부분도 선명 효과 먹다 보니까 좀 깨져 보이는 듯 하죠. 그래서 이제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고, 자, 조금 축소를 해놓고, 자, 그 다음에는 요 위에 레이어는 지금 이제 선명 효과를 적용한 레이어죠. 그 다음에 아래는 선명 효과가 없는 거고, 자, 이렇게 눈을 껐다 켰다 하시면은, 자, 보이죠? 자, 그래서 레이어 마스크를 또 씌워주고, 자, 브러쉬로, 자, 20% 정도로 선명하게 보이고 싶은 부분을 브러쉬로 살짝 살짝 긁어주시면 되겠죠. 가로등이나 다리에 있는 불빛들도 선명하게 보이면 좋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싹 이렇게 긁어주고, 여기 뒤에 부분도 조금 더 선명하게, 자, 이런 능선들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면은 디테일이 더 좋아 보이겠죠. 자, 이쪽 부분도 이렇게 쭉 긁어주고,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컨트롤 Shift E. 자, 모든 레이어 병합 단축키. 자, 그리고 자, 커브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커브를 열어서 사진을 보정하고 나서 마지막에 뭐 카메라 로우에서 히스토그램을 보셔도 되고 커브 창도 열어서 검토를 한번 해보세요. 계속 한 사진을 가지고 오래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눈에 익어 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제 마지막에 커브 창이나 이런 걸 열어서 히스토그램이나 이런 이제 그래프를 보면서 사진 데이터가 이렇게 쭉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봐가면서 이게 무조건 클리핑 한다 해갖고 정확하게 맞는 건 아닌데, 내 눈에서 보면은 이런 확인하는 과정을 안 거치면은 또 밋밋한 사진으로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보다는 완전히 뭐 바뀐 사진이지만은 여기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거죠. 우리가 조금 더 산뜻하게. 지금 요 암부 부분은 이 앞쪽으로 다 몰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당겨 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하이라이트 부분은 지금 요 상태보다 쭉 당겨 주는 게 오히려 더 낫죠.
자, 요 정도가 되는 게 물안개가 쫙 피어오르는 게 더 많이 보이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고, 자, 전후를 봅시다. 자, 요게 지금 더 산뜻하죠, 그죠? 그런데 저 뒤에 부분은 너무 밝아지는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Alt키 누르고 마스크를 씌워서, 자, 브러쉬로 칠을 해주셔도 되고 그라데이션 도구로 아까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요 그라데이션 도구로 해볼게요. 자, 여기 가운데 돼 있는 요 그라데이션 도구 툴 선택해서, 자, Shift 키 누르고, 자, 이렇게 살짝 긁어주고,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효과가 강하다 그럴 때는 요 레이어에서 위에 불투명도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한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레이어 합쳐주고, 그 다음에 자, 커브로 요번에는 조금 더 어둡게 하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자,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자, 그리고 이번에는 레이어를 한번 더 복제하고, 자, 컨트롤 M 커브 창을 열어서, 자, 하늘 부분하고 저 여명이 밝아오는 부분을 조금 어둡게, 자, 이렇게 해서 전후 보면은 여기 하늘이 조금 더 어두워지니까 요게 더 낫죠. Alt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이번에는 그라데이션 도구가 요게 아니고 이제 첫 번째 해야 되겠죠. 스무스하게 끝에서부터 강하게 이렇게 내려와야 되니까, 자, Shift 키 누르고 아래로 쭉 긁어주고 컨트롤 Shift E. 자, 이 정도면은 보정이 잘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이걸로 저장을 다시 해놓고 보정. 자, 이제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요게 이제 보정하기 전에 사진인데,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보정한 사진이 요거죠. 자, 어떠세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도 사진이 확 살아나죠, 느낌이. 자, 두 사진을 이렇게 이제 같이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여명이 밝아오는 부분도 더 선명하게 살아났고, 그 다음에 여기 하늘의 파란 부분을 조금 더 살리고, 그 다음에 사실 오늘 사진의 주제는 요 물안개가 피는 곳이잖아요. 그죠? 이쪽도 이제 밝게 보정을 해가지고 훨씬 더 느낌이 좋은 사진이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뭐 요 사진은 꼭 물안개나 이런 사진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뭐 일출을 찍거나 이런 사진들이 있죠. 그러면 일출 사진을 찍으면은 항상 바위를 놓고 찍던 어떤 풍경이나 찍었을 때 해가 뜨지 않는 부분은 다 어두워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적용을 하셔가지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도 살리고 또 여명이나 이렇게 해가 올라오는 부분도 잘 살려내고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좋은 방법은 저도 두 장을 찍었지만은 이렇게 이제 두 장을 찍으셔도 안전하게 찍어 오시면은 좋을 거예요. 특히 이제 일출 장면 같은 경우는 여러 장을 찍는 것들이 더 좋아요. 지금은 이제 해가 뜨기 직전이니까 그나마 이제 노출차가 적은데, 해가 여기 만약에 어느 정도 떴다고 생각하면은 노출차가 이제 이런 그늘 역광이 그러다 보면은 그림자가 지는 부분은 더 어두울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뭐 브라케팅을 해가서 두 컷, 세 컷 촬영하는 건 방법 괜찮고, 자, 오늘 사진 뭐 어렵지가 않죠. 그동안 제가 장노출 보정 같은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그라데이션 도구나 뭐 레이어 복제 하나 하는 거 이런 거는 예제 파일 같은 것도 올려드리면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여기도 아직까지도 안 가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많은 장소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장소 다닐 때 요 영상을 보시고 기억하셔가지고 중간 부분 그라데이션 요거만 잘 기억하셔가지고 하시면은 열심히 촬영해온 사진을 조금 더 보기 좋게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보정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